아니야, 너도 아니야. 밑에 봐봐, 밑에. 얼굴이 하얗잖아, 밑에가.
나왔다.
아하하.
응. 이겼어 어차피.
나와.
5대3으로.
아니, 이건.
하다가 나가네.
안녕하세요, 제육비 욱입니다.
안녕하세요, 뉴욕PHD입니다.
오늘은 1대1 하겠습니다. 시작!
에이, 그걸 못했어.
네.
에이, 그걸 못했어.
말하면 안 되지요. 멍청.
알았어요.
조용히 시작한다.
너 이길 거야, 질 거야?
몰라.
진다고?
잠깐만, 안 물어봤는데, 저 사람한테. 샤천, 진짜.
니 벌써 말했어. 벌써 시작했으면서 뭘.
친한 사람 추천하는 거지. 샤천이야, 샤천. 가보세요.
아무거나 하래.
내가 넘기는 거 보여줄까?
응, 못 넘겨. <laughs> 아, 넘겼어, 이제.
응, 넘겨?
이제 넘겼어, 너. 다오가 다오 쓰는 거 아니야, 일부러?
왜 다 웃기는 거야?
일부러 그런 거 같은데?
왜 일부러 그러겠어?
일부러 그런 거 같은데. 너가 너무 못해서 봐주는 거야, 내가.
응, 망했다!
망하진 않았는데? 내가 밑에 쓰는 거 가르쳐줬잖아. 그치?
오케이. 우리 나 원래부터 알았어.
내가 가르쳐줘도 한 거야, 너. 알았어? 이제 알았지, 넌.
그래. 아.
연폭도 생겼어.
냠냠.
무슨 연폭이다.
냠냠. 호. 콕. 콕, 콕, 콕. 맞추기? 거의. 아, 저졌다.
우기.
쫄.
우기.
대단한 반샷이야.
아우기. 우기.
맞췄다.
맞췄네.
<laughs>
이길 거야, 질 거야?
당연히 이기지.
당연히는 아닌데.
당연인데.
당연히야.
이 편 끝나고 형 이거 하고서 나 이벤트 매직 가면 뽑아야지.
왜?
이벤트 매직 6개 있거든.
이 새끼 딱 뽑아야 돼?
응, 뽑아야 돼.
억울해서 그래, 저 사람은. 다 올라서 저는 지는 거야.
참 어이가 없네.
알았어? 다 올라서 다 맞잖아, 지금. <laughs> 밑으로 가면 밑으로, 밑으로 가면 밑으로 쏘고, 위로 가면 위로 쏘고, 어?
안 맞고 있잖아.
어떻게 피해, 그걸, 어?
나는 당연히 누워있어야지.
누워있어?
밑에 여기서 안 맞아. 이렇게 쏘면 돼. 오, 나 죽는다. 피하기. 오케이. 공중에서 방이!
공중에서 방송 못, 야, 좀 죽여.
으아! 깜짝아. 이렇게 착착 할래 했는데. 봤나? <clears throat> 봤네.
아니, 왜 이렇게 그렇게 죽어.
왜? 어쩔.
아무것도 안 하고 죽어. 아이고.
봤잖아.
안 떴잖아, 너.
오, 어디 있지?
무기. 그거를 보조 썼어야지.
여기 떨어져 있어야지. 이걸 보네. 이때지 안에 빨리 들어가야 돼.
얼굴 안 끼고 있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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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저 사람이 더 빨리 태어나지?
모르지. 저 안경 때문에?
진짜 안경을 무슨.
나 저 안경 무지 아닌데. 좋은 거였어.
빵.
다음 나지?
오게 돼 있어, 저 사람은. 오. 짓고 있다는 걸 잊지 마. 빨리 가서 공중에서 안 돼!
공중에서 방 있어.
아니야.
엄청 조금 더 공중에서.
에?
알았어.
아이고. 자. 아. 이거 안 돼. 형 너무 큰 거 아니야? 와, 됐다. 그래, 이거 맞춰줘야지. 아니, 그것도 여기 기본 무기로, 기본 무기. 이렇게 해야지.
오뎅이야.
이벤트 매직. 근데 이벤트 매직 뽑아야지. 금방 꺼.
왜?
꺼, 꺼놔. 원래 꺼놔, 빨리 꺼놔.
왜? 아, 싫어. 어.
알았어. 뭐, 비키기만 해봐. 끝나.
분위 꼈다. 넌 뭔가?
35가 최고지.
깨도 돼요.
괜찮아.
지금 못한대요.
<laughs> 참네. 내가 얼마나 잘한다고 지금.
뭐래? 운이 좋았어.
뭐래.
운이 좋아서 티 나왔어.
재밌었구만.
이 친구 오늘도 하는 거야?
모르지.
예, 뭐,
여기 앞에 있네.
네.
아이씨.
진짜 왜 글로 던져? 큰 낭비하는 거야, 이거?
몰랐지.
전 일부러 분위기인 줄 알았어.
그 정도로 멍청해 내가.
그래도 안 맞아. 이게 옆으로 나올 때 써야지. 아이고.
못하지.
정말 못해.
수산 너 많지?
왜 불이 왜 피나?
여기 수산 아니? 딱지잖아.
피딱지. 딱지를 볼에 발라가지고.
아이씨. 뭔 소리야.
딱지 짤 때 불 쳐?
<laughs> 뭐래.
나 그냥 딱지를 안 해. 불 켰다. 켰다.
나이스!
이게 더 나올 거야. 눈이 한 마리. 뒤로 돌아보고 있어. 제가 부수를 될 거야.
안 오는데?
근데 형이 딱 맞춰야 돼. 아니, 글로 가면 안 돼.
아이씨.
부수들 건댔지? 이 길을 아주 기등으로 놨어.
아, 너가 이거 말해서 이거 갑자기 뜯고 싶어졌어.
씨발, 내가 뜯어줄게.
됐어.
튀어나와서 피처럼 보여. 아, 형. 아, 형.
아! 안 나갈 거야.
진짜 못해. 못해, 못해, 진짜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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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너보다 잘해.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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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이길 수 있어요? 진짜? 이길 수 있어요? 이게 재미잖아.
운이야 이것도.
팡해야지. 그러면 재밌으니까
다 운이래. 운이라고 저 사람이?
늑방을 해야지, 늑방. 늑방 문이야. 너무 아니야. 밑에 봐봐, 밑에. 얼굴 하얗잖아, 밑에가.
나왔다.
아하하.
응. 이겼어 어차피.
나와.
5대3으로.
아니, 이건
하다가 나가네.
나가니까 형이 질 수도 있었던 걸 거야.
뭐래.
<laughs> 나와.